나라를 운영하는 정부 입장에서 볼 때는 정권이 바뀌면서 부동산의 어떤 흐름만큼은 운의 흐름을 오히려 좋지 않게끔 거꾸로 흘려놨다는 거죠. 그 뒤에 또 한 9월, 10월 달 양력으로 또 나름대로는 또 이제 활성화가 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적인 변화들이 내년에 좀 있을 수 있다 보고, 분명한 거는 올해보다는 거래 활성화가 조금 낮을 수는 있다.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이랑 곧 다가올 2026년 좀 부동산 흐름에 관해서 선생님이 어떻게 보시고 계신지 여쭤보려고 합니다. 좀 어떻게 보실까요?
예, 일단은 뭐 전체적인 거를 제가 딱 묘사를 딱 함축해서 드리다 보면은 점괘상으로도 보면은 큰 물이 이제 거꾸로 흐르는 것과 같다고 돼 있어요.
네. 물이 거꾸로 흐른다.
부동산 운세의 어떤 그런 점사법인데, 물이 거꾸로 흐른다는 거는, 큰 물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그런 부동산의 어떤 큰 틀에서 볼 때는 지금 방향성이 이제 거꾸로 흐르고 있다.
네네.
말 그대로 이제 그런 대세의 흐름이 맞지 않게, 기존 상황과는 맞지 않게 대세의 흐름을 끌어서 어떤 거꾸로 지금 물줄기가 흐르고 있다는 거니까 방향성이 생각지도 않는 방향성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사주학 중에는 구성학이라고 있거든요.
네. 네네.
구성학이라는 거는 이제 숫자학인데 1부터 9까지 어떤 숫자를 통해서 등꺼비우기 안에서 어떤 그런 9개의 어떤 그런 숫자를 통해서 운의 흐름을 보는 건데, 그 중에서 보면은 올해의 어떤 25년의 운의 환기가 숫자 5의 기운이에요.
네.
부동산의 운의 궁의 이제 궁이란 건 집인데 그 궁의 기운을 보면은 숫자 5의 기운인데 그 기운이 뭐냐 하면은 오황살이라는 기운이거든요. 이거는 자충수, 스스로가 뭔가 무리수를 둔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정부 입장이죠. 나라를 운영하는 정부 입장에서 볼 때는 뭔가 정권이 바뀌면서 부동산의 어떤 흐름만큼은 운의 흐름을 오히려 좋지 않게끔 거꾸로 흘려놨다는 거죠. 그건 뭐 누구나 다 알고 계시는 그런 상황적인 거고, 그러니까 거기에 맞는 어떤 정책적인 것들이 이제 좀 불리하게 다 이제 흘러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면은 이제 이후에 어떤 상황적인 거는 어떡하냐.
네.
행인이 이제 집을 걱정한다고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부 입장에서 부동산에도 어떤 관심 표명은 계속 있는 듯한데 실질적인 그 근심 불안이 가시지는 게 쉽지 않다는 거죠. 26년도 올해보다는 분명히 활성화는 될 거예요. 운의 흐름을 볼 때 활성화는 되고 근심 불안은 크게 가시진 않지만 그래도 활성화는 될 거라고 보는 거고, 그게 이제 시점적으로 볼 때 26년 3월까지는 굉장히 이제 힘든 상황이 있을 거라고 보고요.
네. 네.
양력으로 이렇게 얘기했을 때.
아,
오히려 이제 내년 시점, 26년 내년 시점 볼 때는 4, 5, 6 시점, 뭔가 이제 변화의 어떤 좋은 변곡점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후에 보면은 아마 7, 8월 달에는 조금 또 뭐 정책의 어떤 변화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변화의 어떤 것이 좀 힘든 상황이 될 수 있다, 관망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을 수 있다 보면은 그 뒤에 이제 또 한 9월, 10월 달 양력으로 또 나름대로는 또 이제 활성화가 좀 될 수 있는 그런 중간중간에 어떤 그런 상황적인 변화들이 내년에 좀 있을 수 있다 보고, 분명한 거는 올해보다는 거래 활성화가 조금 낮을 수는 있다.
네. 4, 5, 6. 네. 네. 아, 음,
낮을 수는 있는 거고, 이거를 뭐 지역적으로 딱 꼬집어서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서울의 어떤 그런 매매 상황이라고 하죠.
네.
일반적으로 저한테 이제 매매운을 많이 이제 물으시는 경우가 많은데, 매매가 된다 안 된다 올해도 이제.
네네. 아,
근데 이제 내년 상황이 그래도 올해 상황보다는 서울 쪽에 어떤 집을 팔려고 하거나 하는 분들한테는 내년이 조금 더 기회가 있을 수 있다 보는 거고, 올해 상황보다는 내년 3월달 이후 상황, 그러니까 4월달 이후 상황이 되겠죠.
음, 네. 음, 네.
양력으로 26년이 되겠고, 그러고서 이제 내년에 어떤 상황적으로 봤을 때 서울 쪽의 어떤 매매 상황은 조금 늘 거라고 봐요.
음, 아, 그래요?
올해 상황은 굉장히 힘든 상황이지만은 내년 상황은 분명히 그렇게 될 거라고 보고, 또 인천 경기 지역 어떤 그런 매물의 어떤 변화들은 좀 보합 상태라고 봐요.
네. 네.
뭐 올해나 내년이나 비슷하다고 보는 거고. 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는 또 세종 있죠, 세종.
네.
세종이 좀 이슈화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세종의 어떤 변화들이 좀 있지 않을까.
이슈가 되죠.
지역적으로 볼 때는 그렇게 일단은 전체적인 어떤 가닥은 보여지거든요.
선생님, 어떻게 보면 그러면은 조금 시간이 지날수록 하반기, 내년 하반기에 가까워질수록 조금 부동산이나 경제가 좀 좋아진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뭐 경제까지는 제가 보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부동산의 어떤 그런 큰 정책 흐름에 대해서는 근심 불안이 계속 내년도 따라갈 거라고 보는 거고, 그러니까 이 정부 안에서는 뭐 당분간은 근심 불안이 계속 따라가는 건데, 그런 시행착오를 올해 이제 그런 자충수라고 하죠.
네. 네.
시행착오를 좀 겪는 시기라면은 내년에는 그런 것들을 조금 거래 물꼬를 좀 틀게 방향성을 잡지만은 완전하지는 않다는 거죠.
네네. 네.
제가 볼 때.
그러니, 그러니 좀 부동산 점괘를 보시면서 조금 좀 조심해야 될 것도 한번 보셨을까요?
완전하진 않고. 일단은 뭐 정부의 흐름 자체가 또 변동 변수가 올해도 있지만은 내년도 분명히 변화들을 또 줄 거라고 봐요.
네.
근데 그런 변화들이 뭐 입맛에 딱 지금 뭐 부동산을 사고 팔고 하는 입장에서는 입맛에 맞는 그런 운의 좋은 흐름은 아니라고 보는데, 그나마 올해보다는 내년이 조금 더 활성화는 될 수 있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미리 이제 앞으로도 보면 부동산에 너무 큰 기대를 걸고 아파트에 큰 투자를 한다든지, 물론 실제 뭐 돈을 버시는 그러니까 부동산으로 돈을 버시는 분들은 더 이제 정부의 어떤 정책이 나오기 전에 벌써 움직임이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일반 서민들을 기준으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일반 서민들 기준에서 내가 이제 좀 지금같이 매매가 힘들거나 또 뭔가 집을 사고 싶어 하시는 그런 부분, 매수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정책에 어떤 눈을 돌리는 부분이 있는데, 정책적인 방향성까지를 볼 때, 제가 점사로 볼 때는 그렇게 내년까지도 이렇게 숨골을 확 틔워주는 금융 정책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쉽지 않다.
네. 네. 보이지 않는다.
그렇지만은 그래도 올해보다는 조금 이제 숨통은 조금 트일 수는 있다. 그렇게 판단이 되네요.
알겠습니다. 오늘도 좀 부동산 이쪽으로 얘기 나눠봤는데 그래도 더 나빠지지는 않는다고 하니까 시청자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네, 맞습니다.